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는 전부 읽었겠지만, 자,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, 확실한 이 등급을 받기 위한 필수 문제에 해당됩니다. 한번 풀어볼까요? 갑은 A에서, 을은 B에서, 병은 C에서 각각 한 장의 카드를 꺼낼 때, 자, 문제를 보면은 음, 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가 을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보다 클 때, 이게 조건이죠. 그렇게 됐을 때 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가 을과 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의 합보다 클 확률, 그랬습니다. 먼저, 먼저 조건을 따져보면, 조건의 확률을 구해보면 갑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가 을이 꺼낸 카드에 적힌 수보다 클 확률을 구해보겠습니다. 자, 갑이 한 장을 꺼내고 을이 한 장을 꺼낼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갑이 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꺼낼 때 을이 꺼낼 수 있는 방법은 각각 세 가지씩 있으니까 총 이만큼한 경우에서 갑이 꺼낸 카드가 더 클 확률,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음, 갑이 일을 꺼낼 때는 을의 카드보다 더 클 경우가 없죠. 그죠? 갑이 이를 꺼낼 때는 을이, 까, 어, 을이 이를 꺼낼 때는 을이 일 나왔을 때만 더 크죠. 한 가지 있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, 갑이 삼을 꺼냈을 때는 을은 일, 이가 나오면은 경우에 해당되니까 두 가지가 있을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갑이 사를 꺼냈을 경우는 어떤 게 세 가지가 나와도 되죠. 오를 꺼냈을 때도 세 가지, 육을 꺼냈을 때도 세 가지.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걸 계산하면은 얼마 나오면 삼, 삼은 구에다가 십이가 나오고, 그래서 십팔분의 십이, 그죠? 육으로 나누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이게 조건의 확률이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갑의 값이 을과 병을 더한 것보다 더 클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될 건가 하면 갑이 어, 이가 나올 경우는 가능하지 않죠. 일 플러스 일은 이보다 크지 않으니까, 그지? 그래서 갑이 삼이 되는 경우, 이때는 을과 병이 어떻게 나올 건가 하면은 을과 병이 일, 일이 나오는 경우 한 가지만 있을 겁니다. 그죠? 자, 갑이 사가 나오는 경우는 을과 병은, 을과 병은 일, 일이 나오거나 일, 이가 나오거나 그 다음에 이, 일이 나오거나, 그죠? 을과 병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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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일. 자, 이것이 바로 뭐냐면 세 가지가 될 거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값이 오가 되는 경우, 그러면 두 수의 합이 오보다 작은 사까지 가능한 거니까, 그죠? 그래서 일, 일, 그 다음에 일, 이, 그 다음에 일, 삼, 그 다음에 어, 이, 일, 이, 이, 그 다음에 삼, 일. 그래서 총 여섯 가지가 가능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값이 얼마 나올 경우요? 육이 나올 경우. 값이 육이 나올 경우는 두 숫자의 을과 병이 육, 육이 나오는 경우를 뺀 총 아홉 가지 중에서 여덟 가지만 가능하겠죠. 그죠? 자, 이것에 대한 확률을 계산해야 되는데 확률은 어떻게 될 건가? 값이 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입니다. 그 육분의 일을 각각에 대해서 을과 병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을과 병이 나오는 모든 경우에서 아홉 가지니까 아홉 가지 중에서 한 가지, 즉 육분의 일 곱하기 이건 얼마냐면은 구분의 일이 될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삼이 될 것이고, 여기도 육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육이 될 것이고, 여기는 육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팔이 되겠죠. 자, 이걸 다 더한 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입니다. 그죠? 자, 답은 얼마가 될 건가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삼분의 이, 이 조건분의 이게 해당되는 경우, 그러니까 얼마냐면 육분의 일에다가 아까 어, 구분의 얼마죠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팔. 자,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확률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백 케이는 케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자, 백 케이는 얼마죠? 오십이 되겠습니다.